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한 낚시꾼 고안자입니다. 애완 졸복이에요. 호피무늬입니다. 호피무늬. 황소개구리 같지 않나요?
많은 낚시꾼이 잘못 알고 있지만 이게 진짜 졸복이에요. 내만권에 이만큼 큰 졸복을 보는 건 처음입니다. 핵대물이죠.
아이고, 방송을 찍으러 왔는데 바다에 바람이 바람이 안쪽에 열심히 낚시하는 분들은 있거든요. 주말 날씨가 너무 안 좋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나무가 디비진다, 나무가 디비져.
비도 오고 지금 앞쪽에 낚시를 하시는데 저거는 정말 열정도 있지만 어거지로 하는 거예요. 지금 낚시해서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편집을 선택했어요. 밀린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편집으로 좀 쳐내겠습니다. 내일 뱅에돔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한 낚시꾼 고안자입니다. 금일은 전갱이 찌낚시 진행할 거예요. 저번에 섰던 대포항입니다. 방송 시작할게요.
가끔씩 배터리가 부족해서 방송이 내려가면 저장이 안 돼요. 그러면 지금처럼 화면을 녹화해서 영상을 따서 다시 편집을 해야 되거든요. 여섯 시간씩 라이브를 하니까 이 영상 녹화하는데 밤 열두 시에 하면 아침이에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날이 안 좋으면 이런 영상을 만져요.
자리가 좀 있을 때 감사합니다.
많이 생각하고 만든 그런 대화명이에요.
다시 학에 물이 붙었군. 회수 입질 없다.
맞아요. 저도 지금 오비 때문에 고민이 좀 있어요. 부산으로 복귀할까 고민이 좀 있어. 올해 최소다.
우와, 어떻게 그
야, 채비, 채비 예민합니다. <laughs> 채비 예민해. 아, 어서 와요. 안녕. 독가시 조만한 거 하나 나왔는데 고깃줄까지 캐치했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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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좀 더 좀 더 좀 더. 야, 깔딱하고 마네. 챌까 말까 챌까 말까. 그렇다. 아따마. 쪼는 재미가 있네요. 어허 어허. 야, 무슨 고등어가 이래 썩은 입질을 하나. 전갱이다. 전갱이다. 드롭봉 갑니다. 역시 대상어 성공. 으차. 와, 썩은 입질 했는데 캐치했어. 대상어 성공. 이건 죽습니다. 요런 거는 따로 바깥에. 완전 먹었어. 자, 밸런스 다 잡았고요. 입질 포인트 체크됐고, 일단 대상어를 보기는 했는데 피딩은 아직 안 온 것 같아요. 조용합니다. 어, 이게 여름에 전갱이 생각하시면 찌를 짝짝 가져가잖아요. 그런 느낌 아니에요, 솔직히. 어, 조금 쪼아야 된다. 네, 가볍게 하다가 찌를 타잡았어. <laughs> 회수가 안 됐어요. 그리고 조류가 좀 있다 보니까 저는 차라리 삼 호째가 낫겠다. 왜냐하면 계속 던져야 되니까 좀 이제 침강을 시켜서 묵직하게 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철이고 여기도 철이다 보니까 전파를 방해해서 그래요.
톡 히트. 우후, 나온다 나온다. 우후, 힘쓴다. 전갱이다. 드롭봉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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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좀요. 대 좀 내려주세요. 사장님, 사장님, 대 좀 내려주세요. 들어야 돼. 붕. 오케이, 대전갱이. 히트, 더블 히트. 나오기 시작한다. 오케이, 좋아. 자, 아, 지대가 높아가지고 관리하기가 힘든데, 음, 전갱이 크죠?
어, 좀 보네.
아하하하. 우후, 우후, 우후. 야, 전갱이. 아이고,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갈무리 할 때는 뒤에 와서 하면 다른 사람이 낚시하는데 방해가 안 되니까 편하지. 여러분 보여도 드리고. 톡 하는 챔질로 잡았어요. 큽니다. 자, 삼십 정도 될 것 같네. 삼십 안 된다. 한 이십팔, 이십구 그 정도. 사이즈 좋습니다. 와, 깔딱하고 가. 무조건 깔에 쳐야 됩니다. 이게 예민합니다. 입질 한번 사에 들어왔었는데. 그렇지, 히트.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꺼내요. 왔다 왔다, 전갱이다 또. 고등어인가? 번쩍번쩍 하는 게 전갱, 고등어인가? 전갱이네. 오케이 오케이. 자, 수심 육 미터에서는 전갱이만 나옵니다. 전갱이만 골라 뽑는 중. 우차, 됐어. 휴. <laughs>
이야, 좋네, 좋아. 야, 이거 색감 진짜 최고인데, 이거.
네. 보수가 다르네.
어, 호수가 다르다.
약간 항상 갈무리 할 때는 낚싯대를 뒤로 해주고, 그래야 다른 분들 낚시하기 좋아요.
사장님 보기만 해도 싫었네.
아, <laughs> 음.
저런 게 떠먹으면 최고인데.
그죠. 저도 회 떠먹으려고 살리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죠? 제가 빠우 챔질을 해도 그 입질 받자마자 하기 때문에 입 천장이 걸려요. 잘 안 터집니다. 그래서 이거 설 걸어 가지고 올리다가 떨구는 것보다는 좀 파우 챔질 하셔다. 후원 감사합니다. 톡. 어, 찍어도 주세요. 걸었어요. 됐다, 빠졌다. 안 걷어도 돼요. 고기가 옆으로 쬐어. 나이스, 나이스. 또 전갱이다. 전갱이는 맛있으니까. 어, 우차. 먹었다, 먹었어. 아이고야, 씨. 못 먹을 뻔했네. <clears throat> 옛날에 축구 좀 쳤습니다. 네, 그 먹이가 있대요. <laughs> 근데 나는 고등어회를 안 좋아해요. 그냥 잡으면 옆에 주거나 보내주는데 금먹이라고 하니 고등어는 보내는 거로. 부시리 삼아. 그렇지, 그렇어. 바로 밑에도 고기 있고. 오따 고등어다. 우와, 따 크다. 시장 고등어다. 우와, 손맛 좋아, 손맛 좋아. 발 앞에 고등어. 오, 좋았어. 손맛 다 받고. 시장 고등어다. 크다. 오이구야. 쌀 좋다. 자, 와, 올라오자. 될까? 이업. 될까? 이업. 와, 크다. 어이구. 시장 고등어. 와, 따마. 빨간 옷 조사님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걸리세요.
자, 와, 이건 진짜 시장 고등어다.
걸리세요.
아, 으. 저, 저, 카메라 한 번만 보여주고 넣어드릴게요. 와, 딱 크다. 발 앞에 시장 고등어 있습니다. 어이구, 크다, 크다, 크다. 바늘이 안 빠진다. 와. 우와. 손맛 이백 퍼센트 맞습니다.
고하!
쌀 좋죠. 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응. 아, 대박이죠? 손맛 이백 퍼센트 받습니다. 그리고 한 분씩 나눠드릴 거예요. 어서 오세요. 한 분씩 한 분씩 나눠드릴 겁니다. 네, 저거 루어로 걸잖아요. 막 드랙 미쳐나가요. 저런 거 루어로 걸어야 돼. 하나 쪼아야 돼, 때. 지금 던지면 뭅니다. 아, 나는 그 시청자분들의 니즈를 받아보니까 좀 이제 고기, 고기 잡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넓게 받아보는 것도 좋고 대리만족이 좋대요. 그리고 이제 그 갯바위 가면은 파도 치는 소리, 그리고 자갈 굴러다니는 소리, 이런 게 좋으시다고 해서 넓게 보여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그동안 인사도 못했는데 시청자분이 또 커피를 주고 가셨어요. 방송에 방해된다고 그냥 주고 가신 것 같아. 감사합니다. 가보자, 가보자. 이렇게 배려를 해주시면 내가 할 거는 잘 잡는 것밖에 없다. 자, 방송에 배터리가 문제입니다. 예, one two day 하는 게 아니라서 배터리가 버티지를 못해. 자, 입질, 히트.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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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간다, 간다, 간다. 더블 히트. 아, 까비, 까비. 걸렸나? 하하. 걸려요. 자, 올려갖고 빼드릴게요. 자, 오, come on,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대전갱이, 대전갱이. 이거 안 돼, 이거. 로드 세마 로드 뿔라진다. 땅에 놓고 목줄 잡는 게 나아요. 우차차차차. 와, 대전갱이. 와, 딱 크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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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대전갱이입니다. 큽니다. 한 삼십삼 되겠다. 와, 따 막 굵다. 굵습니다. 음, 어서 오세요. 아니, 유튜버가 주말에 버릴 수 있습니까? 뛰어야지.
저까지 가면 받더라고요. 아, 끈기로, 끈기로 흘렸다, 씨. 끈기와 열정으로 흘렸다. 고등어 같아요. 옆으로 째요. 아, 오케이. 나눔 가능. 자, 와. 왔다, 무겁다, 무겁다. 빨리 온나, 빨리 온나. 대불러진다. 아, 자. 아차. 나눔입니다. 어디다가 넣으면 됩니까?
아, 우리요?
예, 순서대로 갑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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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흘림이 재밌지. 흘림이 재밌어. 재밌지. 흘림이 재밌지. 히트. 저만치 가니까 딱, 왔다, 이거 뭔데? 힘쓰노. 손맛 보면서 땡기자. 힘쓴다. 어, 라인 감아줘야 돼요. 라인, 라인 감아줘야 돼요. 아, 엉켰다. 엉켰다. 망치! 아이, 망치, 망치. 그냥 들게요. 망치는 뭐 털려도 괜찮아요. 그치. 와, 완전 감성돔 망치네. 야는 뭐 털려도 뭐. 자, 이렇게 됐고. 사. 보여드릴게요. 감성돔 망치야. 와, 크다. 와, 크다, 크다. 손맛 찡하게 봤네. 와. 아, 완전 떡망치. 손맛 찡하게 봤습니다. 와, 다. 어, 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망상어도 끊으면 물만 하거든요. 저는 회 위주라. 으차. 차차차. 네. 야, 떡이다, 떡. 됐어.
왔다. 가져가자. 와, 가져간다. 가져가자. 그렇지. 히트. 근데 왜 이렇게 가볍지? 작은 애인가? 오케이, 전갱이. 지그시 올려야지. 오, 다 와서 힘쓴다. 자, 지그시. 자. 그렇게 크진 않은데 전갱이 한 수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오호, 오호. 그렇죠. 애들 다 살아있네. 로스 한 마리도 없고. 아, 한 마리 죽었다. 아까 삼킨 전갱이는 죽었고요. 다 살아있어. 자, 씨알 좋고. 아, 그냥 삼십 넘어가네. 씨알 좋다.
너무 똥 있다.
걸었어. 오, 손맛 좋아.
나 너무 올라가.
손맛 좋아, 손맛 좋아. 오호, 힘쓴다. 크다. 전갱이 씨알 좋다. 자, 드롭봉 합니다. 조심하세요. 드롭봉 합니다. 우자. 우, 씨알 좋아.
뭐야, 뭐야?
어자. 우차. 아, 전갱이요, 전갱이. 으차. 씨알 좋다.
혹시 낙지가 우리 닮은 건 아니야?
전갱이 씨알 좋습니다. 사장님 루어예요?
네, 아, 요거 포인트죠.
네, 손맛 한번 보실래요?
아니요, 아, 네,
저 좀 쉬었다 오려고요. 네, 손맛 좀 보세요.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방송 보다가 안 되면 돌아올게요.
전갱이 몇 미터 줬어요?
육 미터요.
네?
육 미터.
육 미터요?
네. 자. 나오는 포인트로 오면 이 아무래도 여기도 철이고 여기도 철이잖아요.
고기가 나온다고 너무 막 마리수 맹목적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
전파를 잡아먹어요.
즐기면서.
어. <laughs> 커터 사장님.
자연이 대상이고 변수가 많기 때문에 낚시는 리허설을 할 수가 없어요. 넋두리는 접어두고 낚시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바늘을 잡고 던지지, 바늘을 잡고 던져.
여러분 좋아요를 잊으신 거 아닙니까? 캐치. 요찌는 자이언트찌 삼 호찌입니다. 보시면 물이 들어가는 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유격이 없어. 물이 차. 채비 좀 할게요. 어, 네 시부터 또 피딩이 한번 올 거예요. 지금 출발하셔도 안 늦어. 근데 자리가 없으니까 자리 잘 보시고 들어오시고, 그리고 정 안 된다 그럼 오세요. 손맛 보게 해드릴게요. 자, 지금 벚꽃도 폈고 점점 이제 어항기는 지나갈 건데 그래도 좀 얍삽하게 굴어요. 그런 게 있어. 안 오기를 바래야지. 그게 낚시꾼 아닙니까? 아, 잘 먹겠습니다. 저
예, 먹고, 먹고 해, 먹고.
고기 좀 잡힙니다.
잡힌다고.
네.
고기 어딘데?
요, 나 살림망에 다 넣어놨어요. 전갱이 사이즈 괜찮죠?
우와, 이건 씨. 삼십 넘겠는데?
넘죠? <laughs> 하시다가 손맛 보시고 싶으면 번갈아 하시죠.
아, 나 저쪽에서 하려고.
아, 잘 먹겠습니다.
아니.
등대 옆이기 때문에 전파를 등대가 다 먹어요.
대포 맞습니다. 예. 아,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전부 다 여기도 철이고 여기도 철이기 때문에 못 들어줄 정도인가요? 아, 그리고 낚싯대 오래 들고 있으니까 슬슬 부담이 오네요. 바람만 아니면 안 아픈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 두 분의 고수분들이 오셨네요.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커피 주세요. 아이스를 사왔나?
아, 좋습니다. 아, 와, 지금 바람이 터져가지고 낚시가 힘드네요. 원줄이 이래 날리니까, 진짜 그러니까. 근데 입질은 또, 아, 근데 이거 바람, 원줄에 날리는 것 같아요.
입질한다. 원줄이 밀어내는 거야.
싹 한번 감아 볼게요. 바, 찌를 예민하게 해놔서 없어요.
야, 바람 터졌다.
예, 그 바람, 바람. 요 찌는 좀 특이한 게 자이언트 찌인데 여기 홈이 있어 가지고 물이 들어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여부력이 없어요. 고기가 빠이면 다 들어가는데 바람이 불면 이렇게 그냥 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이고, 네.
아. 야, 바람도 큰일 났다.
루어는 진짜 쥐약인데 바람이.
이제 에스테르로 써야지. 지난번에 에스테르 쓰는.
아, 이 대포가 다른 지역보다 바람 조금 있으면 심해요. 곱하기 이인 것 같아요, 바람이. 오늘 바람 예보도 없었는데.
안 그래도 전투 낚시인데 날씨까지 안 도와주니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느티나무님이셨군요. 배려 감사드리며 잊지 않겠습니다. 추가로 한 마리 더 걸었는데 춥고 비오고 전파 방해되고 이러니까 마이크 배터리 소모가 정말 빠르더라고요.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콩갱이 만나는 일이 많은데 거제도 깊숙이 들어오다 보니까 아지 사이즈 정말 좋고 앞쪽에 거치대가 있으면은 이렇게 드롭봉하고 나서 고기 정리할 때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안 됩니다. 거의 들고 하기 때문에 고정용은 아니고, 그리고 아지 낚시할 때 거치 잘못하면 낚싯대 빼앗겨요. 히트 영상인데 마이크가 오류가 나서 이렇게 소리가 안 나면 못 쓰거든요. 라이브 위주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아쉽고, 고기가 여기밖에 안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경우예요. 드롭봉하기가 쉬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낚싯대에 데미지도 먹겠죠. 힘도 쓰고 씨알도 상당히 좋습니다. 한 번에 드러내야지 이거 드러내다가 멈추면 낚싯대 부러져요.
카메라 앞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서 말해주지 않으면 제가 알 수가 없어요. 찌를 보기 때문이죠.
볼락은 어제 잡은 거고 전갱이 두 자리 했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뭐 다들 살렸습니다. 어이구야. 예, 마감합니다. 와.